갈리오가 아가야 총독되었을 때 유대인이 일제히 일어나 바울을 대적하여 법정으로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이 율법을 어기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사람들을 권한다.
바울이 입을 열고자 할 때 갈리오가 유대인들에게
너희 유대인들아, 만일 이것이 무슨 부정한 일이나 불량한 행동이었으면 내가 너희 말을 들어주는 것이 옳거니와, 만일 문제가 언어와 명칭과 너희 법에 관한 것이면 너희가 스스로 처리하라. 나는 이러한 일에 재판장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고 그들을 법정에서 쫓아내니 모든 사람이 회당장 소스데네를 잡아 법정 앞에서 때리되 갈리오가 이 일을 상관하지 아니하니라. 바울은 더 여러 날 머물다가 형제들과 작별하고 배 타고 수리아로 떠나갈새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도 함께 하더라. 바울이 일찍이 서원이 있었으므로 겐그레아에서 머리를 깎았더라. 에베소에 와서 그들을 거기 머물게 하고 자기는 회당에 들어가서 유대인들과 변론하니 여러 사람이 더 오래 있기를 청하되 허락하지 아니하고 작별하여 이르되
만일 하나님의 뜻이면 너희에게 돌아오리라.
하고 배를 타고 에베소를 떠나 가이사랴에 상륙하여 올라가 교회의 안부를 물은 후에 안디옥으로 내려가서 얼마 있다가 떠나 갈라디아와 브루기아 땅을 차례로 다니며 모든 제자를 굳건하게 하니라.
여러분, 억텐, 킹받네, 가심비 이런 말들 들어보셨나요? MZ세대들이 자주 사용하는 단어라고 합니다. 킹받네 하니까 킹받네? 왕을 받아? 성령 받나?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 계시지 않으시죠? 아닙니다. 억텐은 억지 텐션, 감정을 억지로 끌어올린다 라는 뜻입니다. 킹받네는요, 정말 억울하고 짜증날 때 감정을 과장해서 표현하는 말이죠. 가심비는요, 가격 대비 마음의 만족 비율이라는 말로 가성비를 예전 세대들이 생각했다면 요즘 세대들은 내 마음이 만족하느냐를 더 중요하게 여긴다라는 말입니다. 이런 신조어들이요, 요즘 시대를 대변하는 단어들이죠.
확실히 오늘날은 감정이 기준이 되는 세대입니다. 느낌이 좋으면 옳고 불편하면 틀린 것처럼 여겨지는 세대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세상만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 신앙인들조차도 참 이 감정이 중심이 될 때가 많다는 것이죠. 예배조차도 오늘 내 감정이 좋았을 때 은혜 받았다라고 말하니요. 기준이 하나님의 뜻이 아닌 요동하는 나의 느낌과 감정에 있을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고착된 삶의 습관이 되어서 아주 우리를 저절로 이 감정을 따라 움직이게 만들죠. 역행할 수 있으려면 의지가 필요하고 또 훈련해야 합니다. 최근에 인생의 계절이 있다면 가을쯤을 지나서시는 분들을 계속해서 만나게 되었어요. 갑자기 하시던 일들을 중단하게 된 분, 또 오래도록 최고의 자리에서 열심히 달리다가 은퇴를 하신 분들, 갑작스러운 사고로 병상에 계셔야 하는 분, 은퇴가 다가와서 준비하고 계시는 분, 이런 분들을 계속 만나게 되었는데요. 이분들의 하나같이 공통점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것은요, 모두 기운이 빠져 있었다는 거예요. 허물을 고백하고 앞으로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염려하고 그 모습들이요, 제겐 퍽 인상이 깊어서 깊은 상념에 빠지게 했던 겁니다. 제가 이것을 계속해서 묵상하게 된 것은요, 그 여러분들 가운데는 신앙인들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신앙인들도 보통 신앙인이 아니라 참 열정적이던 신앙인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신앙이 없는 분들과 별 그렇게 큰 차이가 없게 느껴졌던 것이죠. 이것이 충격이었습니다. 그래서 내린 결론 중에 하나가 있었어요. 그것은 감정과 상황에 따라 요동하는 인생이 되지 않으려면 참으로 소망이 주께 있음을, 참으로 모든 소망이 주께 있음을 아는 것을 넘어서 이 믿음으로 살아내는 삶을 날마다 지속적으로 훈련하지 않으면 정말 초라해지겠구나 생각이 들었던 겁니다. 여러분, 감정도 중요하고 상황은 더 클 수 있지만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본문 속의 바울은 이것을 참 오랫동안 훈련했던 것 같아요.
전도 여행의 모진 시간들을 통해서 주께만 소망을 두며 상황과 감정에 흔들리지 않는 그런 훈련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바울은 아가야 지방의 고린도에 있었죠. 그런데 보세요. 12절을 보시면 유대인들이 일제히 일어나서 바울을 대적하여 그를 법정으로 끌고 갑니다. 바울이 무슨 잘못이 있습니까? 억울하고도 억울한 상황이에요. 일제히 일어나 바울을 대적했다라는 것은 집단적으로 반대하며 죽이기로 뜻을 모았다라는 것입니다. 고발당한 바울이 법정에 서서 자신을 변호하려고 입을 열었을 때요. 놀랍게도 이 로마 제국의 질서를 따라 이 지역의 총독으로 있었던 갈리오의 판결을 따라서 유대인들과 바울은 다 쫓겨나서 생명을 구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 바울을 도왔다는 명목으로 회당장 소스데네는요, 17절에 엄청난 매를 맞게 됩니다. 분위기를 상상해 보세요. 그러니 아마 우리가 바울이라면 툭 건드리면 눈물이 나고 울화가 치밀어 할 수만 있다면 가장 빠르게 이 보기도 싫은 고린도 지역을 떠나버리고 싶었을 겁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이에 대한 바울의 반응이에요. 바울은 어떻게 행동하나요? 18절을 보시면 바울은 더 여러 날 머물다가 형제들과 작별하고 감정을 따라서 바로 행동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오히려 말씀이 임하기까지 그는 이 고린도 지역에 1년 6개월을 머물러요. 집단으로 자신을 죽이려고 했던 이곳에 여러 날을 머물렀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렇게 해서 도착하게 된 곳이 바로 에베소 지역이었는데요. 보세요. 에베소 지역에서는 회당에서 복음을 전하니 사람들이 바울을 따르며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이 바울을 붙잡아요. 20절입니다. 여러 사람이 더 오래 있기를 청하되 슬픈 마음을 위로받고 새 소망으로 가득 채워질 수 있는 분위기 참 좋은 곳이었다는 겁니다. 좀 쉬었다 갈 수도 있는 곳이었던 것이죠. 아, 드디어 이제 나에게도 위로를 주시나 보다 하면서. 자, 그런데요. 바울을 보세요. 20절 끝을 보시면 허락하지 아니하고 단호하게 에베소 지역에서 일어섰다는 것입니다.
힘들다고 떠나지 않고 호응한다고 오래 머무르지 않을 수 있었던 이 주변과 상황, 사람들의 반응과 태도에 연연하며 흔들리지 않았던 이것은 바울을 움직이게 하는 것이 바로 오직 이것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무엇일까요? 21절입니다. 만일 하나님의 뜻이면 너희에게 돌아오리라. 내가 앉고 일어서는 그 일에, 내가 가고 멈추는 그 일에 하나님의 뜻이 함께하는가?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가? 이것에 집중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니요, 생각해보면 바울은 감옥 속에서도 삶의 은퇴자 같은 모습을 하고 있지 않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 삶의 끝을 선언하지 않으셨거든요. 오늘 묵상 질문입니다. 내가 염려하고 고민하는 그 일에 대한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가요? 선명하게 하나님의 뜻을 주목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바울이 하나님의 뜻을 주목할 수 있는 힘이 어디서 왔을까요? 18절을 보시면 바울은 겐그레아에서 머리를 깎습니다. 철저하게 나의 주인이, 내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머리로 하는 것이 아니라 입으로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전존재를 드리며 고백하고 자신을 헌신해 내어 드렸던 이러한 신앙의 고백을 가지고 있었던 겁니다. 그런 태도와 결단이 있었던 거예요. 각오가 있었기에 가능했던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주님의 것입니다. 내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오직 주님의 뜻만이 영영이 서게 될 것입니다. 이것을 고백함으로 우리 인생에 허무가 발붙일 자리를 내어주질 않는 저와 여러분들의 나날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이 손을 꼭 붙잡고 가 주옵소서. 지치고 외로운, 힘겨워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은 그 순간에도 주께서 붙드신 그 붙들림에 이끌리어 갈 수 있도록 주여, 나의 뜻은 없게 하시고 오직 주의 뜻만이 내 삶에 서도록 오늘 삶의 자리에서 주를 더욱 바라보는 싸움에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인생이 최고의 선물이었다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든 행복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